이번 전시회를 총괄 기획한 황실문화갤러리 최인순 관장은 남북 정상회담으로 화합과 통일을 위한 국민적 열망이 커지고 있는 시기에 공예를 키워드로 남북의 긴장을 문화적 공감으로 해소하고 한민족의 동질성 회복을 위한 평화를 주제로 전시를 마련하게 되었다고 했다. 천년의 역사를 품은 나전과 옻칠공예는 우리 민족이 가진 자랑스러운 문화유산이며 전 세계에서 옻칠을 할 수 있는 나라는 한국, 중국, 일본밖에 없다.
전부 다 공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재김충유 명장님의 이게 불 했다네요. 불. 그래서 이런 어떤 백매화의 유지하고 있고요. 안에 대해서 주치를 해가지고
청와대 사랑채 기획전시실에서 열리는 본 전시는 해외에서 격찬을 받은 명장들의 작품과 국립민속박물관이 소장하고 있는 북한 측의 작품도 함께 전시되었다.
다음 전시.
제2전시실에 전시된 바티칸 성당 봉헌작 일어나 비추어라는 카톨릭 순교의 역사이자 한국 격동기의 치열한 생존의 역사를 나전과 옻칠로 표현하고 평화를 에필로그로 종교적 화합을 전하는 밀도 있는 작품이다.